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에서 구 절입니다. 열매를 맺으라는 제목입니다. 일단 전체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설명하지 않고 설명하지 않고 그냥 읽어도 하나님 말씀은 우리들에게 특별한 의미로 다가옵니다. 제가 설명하는 건 군더더기일 수도 있어요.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비유입니다. 비유는 어떤 사실을 간접적으로 가리키는 거죠. 직유, 은유, 뭐 비유 다 비슷한 겁니다. 은유가 메타포라고 하죠. 메타포가 많아요. 종교 언어는 몽땅 다 메타포입니다. 실체를 언어로 완벽하게 드러낼 수가 없어요. 종교 언어만이 아니라 궁극적인 차원에서 본다면 과학 언어도 메타포입니다. 지금 과학이 무지하게 발전해서 우주 여행도 하고, 우주 여행이라고 해봤자 지구에서 고도 한 칠백 킬로미터 올라갔다가 거기서 지구를 회전 돌면서 지구를 바라보는 거예요. 거기서 뭐 별도 보고 달도 보고 하는 거죠. 우리가 영화에서 보듯이 우주 여행, 이거는 멀었습니다. 어쩌면 불가능할 수도 있어요. 화성이나 금성 이런 데에서 특별한 그, 음, 공간을 만들어 지구에서처럼 농사도 짓고 사는 그림들이 가끔 있습니다. 영화에 그런 게 나오는데 과연 가능할까요? 네, 약간 시간이 더 지나 봐야 알겠죠. 과학도 사실은 과학 언어도 결정적인 게 아닙니다. 가까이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유죠. 궁극적으로 보면 비유입니다. 비유로 말씀하시되 포도원이 내용이야 뭐 제가 더 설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열매를 얻지 못했습니다. 물론 여기 이게 비유니까 이게 어떤 뜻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이미 짐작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 보내신 것은 포도원에 무화과를, 무화과나무를 심은 거하고 비슷한 거죠. 그럼 열매를 맺어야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하나님 나라에 속한 일들을 하는 거죠. 뭐 굳이 일이라고 하지 않아도 자기의 삶에서 평화와 정의를 붙든다면 그게 열매일 수 있습니다. 열매라고 해서 꼭 다른 사람에게 보일 수 있는 어떤 도덕적인 것 아니면 선교, 어, 업적 뭐 그런 걸 생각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자기 자신이 열매일 수 있는 겁니다. 삼 년 동안 나무를 심고 삼 년에 걸쳐서 기다렸지만 열매를 얻지 못했다고 그러네요. 삼 년이면 과실수들은 다 열매를 맺습니다. 사과, 뭐 포도, 배 이런 거 다 그렇습니다. 복숭아도 그렇고 모든 그, 나, 그 유실수들은 그 묘목을 갖다가 심으면 삼 년이면 거의 다 열매를 얻습니다. 물론 삼 년째에는 아주 작죠. 그러다가 좀 더 지나면서 오 년, 칠 년, 십 년 뭐 이렇게 되면 소출이 많습니다. 금년에 당, 참 기특하게도 제가 삼 년 전인가 심은 감나무에서 감이 좀 열렸어요. 삼 년 전에 두 그루 심고 뭐 좀 더 심었을 겁니다. 근데 많이 죽었어요. 그리고 작년에도 한 그루 심었나? 재작년에 심었나? 이 년 됐나? 모르겠습니다. 근데 세 그루가 살았습니다. 두 그루는 대봉이에요. 나머지 하나는 대봉인지 당, 단감인지 모르겠습니다. 금년에 대봉, 어, 감나무에서 열 개쯤은 열렸나? 다 합해서. 그 신기하더라고요. 내년에는 뭐 특별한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좀 더 열리겠죠. 나무는 별로 크지 않아요. 아, 그래도 대봉을 맺는 거 보면 참 신기합니다. 삼 년이면 내가 얻는데 어찌 못해서 찍어버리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포도원 지기가 이, 이 사람은 소작농이죠. 주인은 이제 이곳에 살지 않고 부재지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포도원 그 소작, 소작이라고 그러나? 그 일꾼이 주인에게 얘기를 하네요. 좀, 조금 더 기다려보자. 한 해 더 기다려보자. 그래도 열매가 맺지 않으면 어쩔 수 없지만, 아, 찍어버리지만, 그럼 그래도 열매를 맺으면 더 좋은 거 아니냐, 그 얘기입니다. 그 유보된 거죠. 심판이 유보됐다는 사실을 가리킵니다. 딱 일 년만 더 기다린다, 이 년만 기다린다 하는 그거는 여기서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심판이 하나님의 은총으로 유보된 겁니다. 조금 이거를 더 확대해서 해석한다면 저 포도원지기가 예수 그리스도라고도 할 수 있죠. 이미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습니다. 그 세례 요한은 이제 그런 심정으로 말씀을 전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심판이 눈앞에 왔다는 것보다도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얘기했습니다. 물론 세례 요한도 하나님 나라 가까웠다고 말을 선포를 했지만 그 뉘앙스는 다른 겁니다. 세례 요한은 심판인 거예요. 예, 예수님은 사랑인 거죠.
유보된 어, 형태입니다. 예, 그런 적으로 우리의 삶 자체가 그런 것 같습니다. 잠깐 그 시간이 미리, 뒤로 미뤄진 것뿐입니다. 뭐 꼭 종교적인 차원만이 아니라 우리의 운명 자체가 그런 겁니다. 뭐 십 년 후에 죽을 수도 있고 이십 년 후에 죽을 수 있고 지금 당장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지금 유보된 상태예요. 그러니까 은총인 거죠. 매일매일의 삶을 그 심판이 유보된 거로 받아들인다면 어떻겠습니까? 삶이 정말 새로운 거죠. 흔한 예를 든다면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인데 그게 이제 선고가 유예된 상태예요. 언제까지는 집행이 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을 압니다. 그러면 삶이 풍부해지는 거죠. 아, 이게 적당한 예인지 모르겠습니다. 심판이 가까이 임할 수 있는데, 아주 당장 올 수 있는데 유보됐다. 그거를 우리의 죽음과도 연관시켜서 생각하면 우리가 일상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느낌이 있을 겁니다. 어느 시인이 그런 시를 썼어요. 제목은 제가 기억나지 않는데, 어제 죽었다 나는, 아니면 어제 죽은 자로 지금 산다, 아마 이런 표현이었습니다. 한 오십 년 후에 죽는다고 하더라도 이미 죽은 거나 마찬가지일 수 있습니다. 시간이 다 겹쳐 있다, 동시적이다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는 유보된 상태에서 살고 있습니다.